안녕하십니까. JJIny Honey 찐입니다. 오늘은 월동 준비를 하겠습니다. 둘, 넷, 다섯 장. 다섯 장 버리고요. 얘는 꿀장은 따로 안 빼, 안에 있는 거예요.
어?
먹이장은.
꿀장 이거 짝으로 연결돼 있어.
그럼 넉장벌이 되는 거예요, 얘는.
다섯 장인데 좀 약하네.
좀 약하다고요. 그러면 석장벌을 만들어 버리면 되죠. 그 뿌리는 건 뭐예요?
속살만.
속살만요? 속살만 6호?
응.
속살만 6호를 방제를 하고, 가시응애 방제를 위해서, 응애하고 가시응애 방제를 위해서 속살만 6호를 살포하고요. 아, 얘는 봉판이 다 터져 나왔습니다. 그죠?
그렇죠. 괜찮아.
아, 봉판이 좀 있네요. 안 깨는 게. 왜 걔를 가운데 안 놓고요?
가운데 먹이 많은 거 중이라고.
아, 먹이장을 가운데 둔다고요?
어.
걔도 먹이 많은데요. 사양은 끊었어요, 이제.
그만해야지.
걔도 먹이장이네.
아, 이쪽으로 모는 거예요?
응.
아, 입구 쪽으로 모는 겁니까?
원래는 이쪽으로 해라라는데 나는 그냥 소문 쪽으로 다 먹는 거야.
아, 소문 쪽으로요.
응.
사양기는 안 빼고요.
이게 뭐 준사행기인데 그게
뺄 필요 없어요.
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붙으면은 벌이나 몰아주는 거지.
예, 하나 더 넣으세요. 아, 코에다 쌌어.
좋았다. 칠을 했어?
예?
집에?
분치를 했다고요.
분칠? 이거 말귀도 잘 못 알아들으니 이거 정말. 터져 나올 때까지는 이거 씹어줘야지. 언제 떨어지는데.
보온재는 하나 더 안 넣고요.
이거 벌 치워 죽으니까
좀 더 있다가 보온재 넣는다고요.
한쪽에는 더 있다 넣어야지. 벌도 없는데 벌 자꾸 치워 죽으면.
신문지 덮는 이유는요?
에?
신문지를 덮는 이유는요?
보온대라고.
보온재요?
터져 나올 때까지 보온이 돼야지.
아, 코에 한 번 쏘였어.
저 코가 또 주먹고 하는 소리는 아니야?
<laughs>
아, 올라와.
끝. 월동 예비 1단계 끝.